네, 해피니스. 안녕하세요. 레드벨벳 슬기입니다. 네, 저 첫 솔로 앨범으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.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.
솔로 데뷔 소감을 안 여쭤볼 수가 없습니다.
정말 그동안 정말 많은 활동들을 했지만은 솔로라는 게 굉장히 또 떨리는 일이더라고요.
네.
준비를 오랜 기간 했지만은 그동안 좀 실감이 나지 않았는데 오늘 이렇게 기자간담회를 하니까 비로소 좀 실감이 훅 오는 것 같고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.
네.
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
타이틀곡 28 Reasons 어떤 곡인가요?
타이틀곡 28 Reasons는요. 그루비하고 묵직한 베이스와 휘파람 소리가 시그니처인 팝 댄스 곡이에요.
네.
가사에는 좋아하는 상대를 향한 순수한 관심과 그리고 짓궂은 장난기를 모두 가진 뭔가 선과 악이 공존하는 캐릭터가 나와서 우리들 관계에 둘러싼 수많은 이유들에 대한 그런 궁금증을 던지는 곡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후렴에 28 Reasons라는 가사가 나올 때 이렇게 2, 8 이런 동작을 만드는 게 있어요.
네.
배웠죠?
네.
따다단 그런 총이 나오고 그리고 뭐 이런 동작들이 저의 팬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.
따다단. 레드벨벳, 레드벨벳 아이린, 슬기, 갓더비트 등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줬는데 솔로 활동으로 보여주고 싶은 슬기만의 차별화된 색깔은 무엇인가요?
네.
그리고 솔로 아티스트로서 어떤 방향을 구축해 나가고 싶은지 궁금합니다. 라고 보내주셨습니다.
우선 이 첫 앨범으로 나는 이런 음악을 할 거야 라고 보여드리는 건 아니에요. 저는 계속해서 제가 잘하고 좋아하는 거를 보여드릴 거고, 저는 근데 그런 게 너무 많다고 생각해요. 제가 좋아하는 컨셉이 너무 많아요.
네. 그쵸, 그쵸.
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로만 나는 이 색깔로만 보여줄 거야는 아니고 항상 슬기다운 모습을 그 컨셉을 슬기답게 소화해서 보여드리고 싶고, 그걸 또 앞으로 기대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게끔 하는 게 저의 방향이고 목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다양한. 마무리 인사 부탁드릴게요.
제 첫 솔로 앨범 28 Reasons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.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까지 레드벨벳의 웬디, 감사합니다.
슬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